여러분 안녕하세요. 위즈덤 타로입니다. 오늘은 칠월에 여러분께 갑자기 쏟아질 행운에 대해 타로 리딩을 해보겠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칠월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과연 여러분께 칠월에 갑자기 쏟아질 행운이 무엇일지 한번 상상해 보시면서 앞에 보이시는 테슬 색깔이나 번호 중에 하나를 택해주세요. 고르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일 번 또는 노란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칠월에 갑자기 쏟아질 행운은 과거의 실패가 새로운 전환점이 되어서 더 큰 도약을 여러분께서 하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조만간 답답하고 꽉 막혔던 상황에서 벗어나셔서 모든 면에서 유리한 상황으로 접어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생각하며 뽑은 타로 카드는 현재 여러분 중에서 쉽사리 풀리지 않은 숙제가 있어서 밤잠을 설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문올로지 오라클 메시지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은 안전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해당 카드는 모든 면에서 여러분이 유리하다고 전하고 있으며 확언 카드의 키워드는 생명이 나왔습니다. 여러분은 확실히 올 상반기와는 달리 하반기에는 다시 태어나는 기분을 느끼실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밤잠을 설치던 고양이는 걱정 근심을 처리할 실마리를 찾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불면증도 사라지고 흐트러졌던 정신이 온전히 하나로 모이면서 이제 여러분의 정신이 맑아질 것 같습니다. Wheel of Fortune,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는 카드 자체로도 행운을 의미합니다. 확언 카드에서 생명이 나왔듯이 여러분은 죽음의 단계를 거치셔서 이제 부활의 단계를 맞이하시게 될 것 같은데요. 과거에 안 풀렸던 인간관계 또는 계획, 목표가 여러분께서 더는 진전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신 후 과감히 과거의 것을 놓아버림으로써 그 남은 자리에 원래의 생각과 행동을 다시 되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생각과 행동을 여러분께서 행함으로써 이제는 과거와는 다른 결과를 얻게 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다가올 행운은 부활이며 이 부활의 조건은 붕괴였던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이 과정에서 어떤 분들은 잠을 빼앗겼거나 또 어떤 분들에게는 자신감을 빼앗겼거나 또 다른 분들은 돈을 빼앗기도 했었겠지만 이제 여러분께서는 그 과정에서 내가 빼야 할 것은 빼고 남겨야 할 것을 저절로 깨닫게 되시니 먼 훗날 지금을 반추하셨을 때 내가 그때 값비싼 인생 수업료를 냈다고 나중에 추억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무너져야 할 것이 무너진 후에 그 자리에 전에 없던 튼튼한 탑을 쌓게 되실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확실히 전과 달리 성과를 내므로써 여러분의 움츠렸던 자신감도 자연스럽게 상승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은 안전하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유리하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또는 녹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칠월에 갑자기 쏟아질 행운은 여러분께서 공들인 노력을 금전적으로 보상받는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께는 여러분께서 과거에 행했던 행동의 결과로 금전적 보상을 받게 되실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저지먼트, 부활은 관짝을 열고 누워있던 사람이 천사의 나팔 소리에 벌떡 일어나는 카드인데요. 그만큼 여러분께서 어딘가에 옴짝달싹 묶여서 좀처럼 여러분의 생각대로 행동하지 못하셨다가 여러분을 깨우는 어떤 강한 소리에 여러분이 강하게 반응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무놀로지 오라클 메시지는 여러분의 노력이 보상받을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해당 카드는 여러분께 염려하지 말 것을 전하고 있으며 확언 카드의 키워드는 천운이 나왔습니다. 데스, 죽음 카드는 일의 종료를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여태껏 반복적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불안하게 만들었던 그 일이 종료가 되면서 조만간 여러분의 마음이 오랜만에 홀가분해지실 것 같습니다. 이 예를 들자면 여러분께서 팔리지 않았던 집이나 건물 등의 부동산을 갖고 계셨다면 여러분과 계약하자고 손을 내미는 적임자가 등장할 수 있어 보이며 그게 아니시라면 여러분이 어느 단체에 소속이 되고 싶거나 한 단계 위로 올라가고자 하셨지만 아직 별다른 소식이 없어서 의기소침해 계셨다면 여러분께 곧 합격 소식이 들리거나 승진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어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Eight of Pentacle 장인정신 카드죠. 여러분들은 장인정신을 갖고 성실히 삶에 임하셨기에 여러분 주변에 있던 수호천사가 여러분께 적기에 여러분께 큰 금전을 안겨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께서 체결하실 이 계약은 여러분들 마음에도 흡족할 만한 금액이 포함된 계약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께서 살아오시면서 누군가에게 행했던 작은 친절 하나 둘이 모이면서 행운이 적립금으로 쌓이면서 이번에 한꺼번에 여러분이 큰 행운으로 찾게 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는 여러분의 작은 실천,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서 큰 천운을 불러와 곧 큰 금전을 얻게 되실 수 있어 보입니다. 여러분의 노력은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또는 빨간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칠월에 갑자기 쏟아질 행운은 여러분을 움츠리고 숨죽이게 했던 시간이 지나가고 여러분께서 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이든 타이든 지금 관짝에 들어가시기 전에 바짝 정신을 차리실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요즘 따라 힘이 없고 눈에 힘도 풀리고 돈도 줄줄 새어 나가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 또 내 생각과는 다르게 내 마음대로 어떤 것을 행동에 옮기시는 것이 힘드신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습니다. 어서 빨리 여러분의 기운이 회복되셔야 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을 위한 무놀로지 오라클 메시지는 여러분께 명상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해답 카드는 여러분 이제부터 일이 술술 풀려갈 것이라고 전하고 있으며 확언 카드의 키워드는 감사가 나왔습니다. 조만간 여러분께서는 주변의 도움, 동료의 도움을 받으셔서 여러분의 운을 막혔던 원인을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운이 막혔던 원인을 제거하시면서 여러분 주변에 필요한 부분만 남기고 불필요한 것을 가지치기 하실 것 같은데요. 이 과정에서 알게 모르게 여러분의 운을 가로막았던 어떤 습관을 버리시는 분들이 계시거나 실제 안 쓰는 물건을 버리시는 분이 계시거나 아니시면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정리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처음엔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버린다는 것이 아깝다는 생각도 많이 드실 테지만 다 정리를 하고 나신 후에는 그 전과 후가 확실히 달라졌다는 느낌을 여러분께서는 체감하실 것 같습니다. 운을 개운하는 것 중에 가장 손쉬운 방법은 주변을 깨끗이 정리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현관, 주방, 화장실, 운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깨끗이 하면은 개운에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작은 습관 하나를 고치셔도 또 여러분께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과 거리를 두기만 하셔도 달라졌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것 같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비워내고 운을 좋게 만드는 방법을 실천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불안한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께서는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명상을 하시고 여러분께 부족한 기운을 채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부지런히 생각도 정리하고 실제 행동에 옮기신다면 처음에 답답하게만 느껴졌던 상황이 점차 변할 것이며 또 신기하게도 여러분께서 평상시에 그렇게 원했던 일이 그때는 여러분에게 다가올 생각이 없었는데 여러분께서 시야를 다른 쪽으로 돌리니 자연스럽게 여러분이 원하는 것까지, 원하는 상황까지 끌어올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여러분을 괴롭혔던 원인을 주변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시고 여러분의 머릿속 또 실제 주변의 안 좋은 물건이나 인간관계를 정리하시게 되면서 점차 여러분이 그토록 원했던 상황을 자연스럽게 끌어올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불필요한 것을 끊어내신 후에 일이 술술 잘 풀려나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친 일상은 다시 활력을 되찾을 것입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 번 또는 파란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칠월에 갑자기 쏟아질 행운은 여러분의 고민하는 시기가 지나가고 여러분께서 승리로 향하는 이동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간 여러분께서 쌓아온 과거가 하나둘 부의 형태로 여러분께 되돌아올 것 같습니다. Six of Wands, 여섯 개의 막대기 카드는 승리를 의미하는데요. Nine of Pentacle, 아홉 개의 동전 카드와 Three of Cups, 세 개의 컵 카드가 나란히 뜬 것으로 보아 여러분이 승리했다는 소식을 여러분 혼자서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이 얻은 승리를 아주 기뻐하며 축하해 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무논로지 오라클 메시지는 새로운 로맨틱한 사이클이 시작될 것이라고 여러분께 전하고 있습니다. 해답 카드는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행할 것을 전하고 있으며 확언 카드의 키워드는 부가 나왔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떤 승리를 맞이하시기 전까지 고민에 또 고민을 하시면서 오직 이 순간만이 다가오기를 기다리고 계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과거를 돌아보면서 더는 실패를 곱씹지 않아도 여러분이 받을 이 기쁜 소식으로 인해서 여러분께서 과거에 받으셨던 상처가 말끔히 사라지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 만약 구직자시라면 여러분이 흡족할 만한 회사가 여러분과 연이 닿을 수 있어 보이며, 아니시면 여러분이 만약 어떤 시험이나 통과해야 할 관문이 있으시다면 곧 여러분께 좋은 소식이 귀에 들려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더는 과거의 실패를 돌아보지 마시고 부정적인 감정에서 멀어지셔서 그동안 여러분의 쌓아온 경험을 오답노트 삼으셔서 여러분께서 앞으로 움직이셔야 할 때와 멈출 때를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신다면 여러분의 삶에는 더 많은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께는 조만간 확실한 새 바람이, 로맨틱한 바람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의 실패가 있었겠지만 그, 그때의 경험은 여러분이 좁은 시야에서 벗어나셔서 좀 더 넓은 시야로 인생을 바라보게 해주었던 역할을 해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 주변과 비교하고 자책하지는 마십시오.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신다면 여러분의 삶은 조금 더 편안해지고 조금 더 희망적으로 느껴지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조만간 승리로 향하는 이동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 이동은 여러분을 안정적인 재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칠월에 갑자기 쏟아질 행운에 대해 타로 리딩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답답한 마음이 시원해지는 행운을 맞이하실 수 있도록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갖고 계신 고민 해결 메시지를 무엇이든 물어보살 카드로 뽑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숫자 일 번에서 사 번 중 하나를 택해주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